세상은 변해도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17절 말씀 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불변의 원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다른 물체가 빛의 방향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의 변함같이 그런 변함조차도 없으시는 정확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영원 불변하신 분이십니다. 말라기 3장 6절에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변치 않으신 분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그들도 소멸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소멸되지 않으니까 아무 걸 해도 내버려 둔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은 뿌리는 남겨두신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을 고르신다는 것이에요. 의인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의인 하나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 하신 것은 긍휼하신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만큼 의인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소돔과 고모라 성도 의인 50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습니까? 했을 때 그럼 그렇게 하지. 45인이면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지. 40인이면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지. 30인이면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지. 20인이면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지. 마지막으로 10명이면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지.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주시되 그분은 의로운 자를 찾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받은 이유가 뭐예요? 의인이 없어서 멸망받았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은 음란과 패륜, 뭔가 죄악 덩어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이에요. 결국에는 그 중에 있었던 롯을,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만 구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걸 봤을 때 이 세상에 과연 의인을 찾을 수 있는가? 우리 믿는 자가 의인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했어요. 그렇죠? 예수를 믿으면 의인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다 의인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네. 이걸 생각할 때 의인 됐다라고 해서 무조건 다가 아니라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았으면 의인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되겠어요. 힘쓰고 애쓰지 않고 나는 예수 믿으니까 의인 됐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 줄 알고 또 그렇게 가르쳐요. 예. 예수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천국 간다고. 행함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것이라고. 그럼 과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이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그저 믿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과연 그 믿기만 하면 된다는 믿음이 어떤 믿음으로 그들이 믿음 생활을 하느냐 이게. 신앙생활 자체가 자기 믿음이에요. 자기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 자기가 믿는 믿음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믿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기 의의 신앙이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좋으면 그것이 좋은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이 좋은 것이지 우리 생각대로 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선하다고 생각하면 그건 선한 것으로, 하나님 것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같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은 전혀 다른 것이에요. 할렐루야. 자, 오늘 또 보세요. 본 말씀 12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자, 시험을 참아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시험 참는 사람이 얼마나 돼요? 시험을 못 참아요. 왜? 자기 의분으로, 하나님의 의분이 아니고 자기 의분으로 그럴 수가 있느냐고 자기에 대한 것을 가지고서 문제를 삼습니다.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고. 예. 하나님 뜻은 참으라고 그랬어요. 시험 환난이 와도. 그런데 시험 환난 오면 내가 견딜 수가 없는데 어떻게 참아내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안 믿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마지막에 생명의 면류관 준다고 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참아야 되는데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야 된다는 건 알아요. 그런데 참지는 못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럼 그걸 가지고 인간의 도리를 찾습니다. 윤리 도덕적으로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못 참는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참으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뭐라 했어요? 상대방의 죄를 짓게 되면 몇 번이나 용서하리까? 세 번이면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세 번 용서하겠다고 그러는데 저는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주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무한히 용서하라고 그랬어요. 끝이 없어요. 근데 우리 오늘날 이 세대는 어때요? 급변하고 급변해서 사람들이 조급해지고 강팍해져 가지고 상대를 절대로 용서하거나 용납하거나 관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지적을 합니다. 문제를 삼습니다. 세 번도 안 참아요.
예? 당장에. 그래서 자기가 의로운 것처럼. 이걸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셨다 해서 그 의로움이 온전한 의인이냐 이거예요. 온전치 않기 때문에 온전한 의인 되라고 경건의 훈련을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경건의 훈련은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훈련이에요. 순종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순종을 안 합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것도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예. 순종하기 위해서 나왔으니 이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순종이에요. 이것이 행함이에요. 예. 그런데 행함이 없이 믿으니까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믿는 믿음 자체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믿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제대로 된 믿음 생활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그 믿음의 삶은 행함으로써 증거된다고 네 행함 보여달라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믿는 자는 믿음의 삶을 살고 그 믿음으로써 내가 믿는다는 것을 증거해야 돼요. 주님은 증인되라고 하셨어요. 할렐루야. 내 증인이 되라. 근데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삶으로서는 증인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권세와 능력을 입혀주시는데 그 성령은 하나님의 권세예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로 하여금 말씀을 믿어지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근원이니까 그 말씀을 날마다 읽어야 되고 깊이 생각해야 되고 내가 이 말씀대로 어떻게 살 것인가 궁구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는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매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없이는 우리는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그 훈련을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경건의 훈련을 하라고 하시면서 그 훈련을 하는 사람들을 뭐래요? 군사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군사. 군사는 훈련받지 않으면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총 쏘는 방법을 모르고 어떻게 싸울 수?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총을 쏘는 자는 총을 분해해서 결합하고 다시 그것을 격발해서 총알이 나갈 수 있게끔 그 과정까지를 다 알아야 돼요. 그냥 땡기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실탄을 장전할 줄도 알아야 되고. 네? 여러분들 군대 안 갔잖아요. 여자분들은. 그러니까 총을 어떻게 활용할지, 어떻게 해서 그것이 작동되는지 이걸 다 모른단 말이에요. 남자들은 군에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알아요. 왜? 수십 번 그것을 분해해가지고 조립해서 격발해보고 그리고서 실탄을 장전해서 실제 쏴보고 과녁을 맞춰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훈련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네. 아무리 명중률이 좋은 총을 줬어도 사용할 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경건의 훈련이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말씀대로 살까 궁리하고 그러면서 아, 나는 이 말씀대로 살기가 정말 힘들고 어렵겠구나. 그런데 할 수 있게 해주신 분이 성령님이니 성령님 날 도와주세요. 그래서 보혜사 성령은 나를 도우시는 성령이에요. 그 성령님을 철저하게 의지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분의 뜻대로 살 수 있어요. 근데 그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실 수 있는 힘은 내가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가 없으면 우리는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받을 수가 없어요. 믿어지십니까? 할렐루야. 자, 히브리서 13장 8절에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그랬어요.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부터 지금까지 앞으로 마지막 새 말까지도 주님은 변치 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그랬어요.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는 당신이 친히 빛이기 때문에 빛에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빛이 아닌 것에는 빛 가운데 나가면 다 그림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이 친히 빛이야. 예수님이 친히 빛이기 때문에 빛이 비추는 역할만 하지 빛이 그림자가 생기는 물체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래서 빛이신 주님이 내게 오시면 나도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과 사귐이 있을 때는 우리는 빛으로 드러나서 빛을 발하는 자가 돼야 되지 빛을 받는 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을 받고 그림자가 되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림자가 아니라 빛으로서 비춰서 상대를 나타낸 상대에게 내가 빛인 것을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소금과 빛은 나의 삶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을 통해서 인정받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어디를 가든지 누구 앞에서든지 예수 믿는 자로서 인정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려면은 내가 그만큼 각고의 힘을 써야 돼요. 남들보다 다르다는 것을 인정받으려면은 보다 일찍이, 보다 부지런히, 보다 열심히, 보다 최선을. 그래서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 하는 말을 믿지 않는 전혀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 입에서도 그 말이 나올 정도로 해야 돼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러한 것을 참아내는 삶이 경건의 훈련이야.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복이 뭐예요? 생명의 면류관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99%가 복을 이 땅에 잘 사는 거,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우리 신앙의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생명의 면류관이 우리 목표가 되어야 되는데 그 목표는 말로는 목표인데 마음에서는 목표가 아니야. 할렐루야. 마음의 목표가 확실해져야만이 그 마음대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른다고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마음에서 믿어졌을 때 그것을 행함으로써 옳다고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말은 담을 수가 없습니다. 한번 말은 입에서 나가면 다시 받을 수가 없어요. 집어넣을 수가 없어. 한번 뱉어진 건. 그래서 물은, 엎질러진 물은 쓸어 담기라도 해서 어느 정도 담을 수가 있죠. 하지만은 말은 한번 나오게 되면 그것은 다시 거둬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거 우리는 쉽게 말로 고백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마음에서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 고백이 돼야 돼요. 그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구원이 고백했으니까 되는구나, 나는 그렇게 했으니까 아니라 그 믿음으로 고백한 자는 그 말한 대로 자기가 사는 거예요. 삶의 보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해놓고 행함이 없으니까 야고보 사도가 네가 믿으면 행함을 보여달라. 나는 행함으로써 내 믿음을 증거하겠다. 할렐루야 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죽은 믿음이라는 말은 네가 믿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허탄한 믿음, 미친 자의 소리라고 그랬어요. 이거 엄청난 말입니다. 그렇죠? 내가 말해놓고 말대로 안 살면 미친 사람이야. 정신 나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의 믿음은 행함으로서 증거되기 때문에 행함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근데 행함을 자꾸 무시해요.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 아니라고. 예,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다는 이 구원에서 의미를 한 가지만 생각하니까 그래요. 구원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면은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은 거예요. 1차적으로. 그 죄에서 구원받은 것을 믿음으로써 살게 되면은 현 상황 속에서, 현실 속에서도 고통에서 건짐을 받아. 그래서 현실에서 구원이 있어. 그 구원도 받는 자가 되되. 자, 보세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갑니다. 걸어갈 때는 말씀을 믿었으니까 걸어갔지요. 근데 어때요? 그 말씀을 끝까지 믿고 가지 않고 세상 풍랑을 만나서, 그러니까 어때요? 그걸 보니까 두려움이 생기니까 빠져들어갔어요. 그랬을 때 주님 앞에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까 구원해 주셨어요. 파도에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현실 속에서 구원받은 거예요. 현실 속에서. 그건 왜? 다시 예수를 믿으니까 현실에서도 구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믿으면 현실에서도 구원받는 삶이 되어야 돼요. 딱히 구분하지 않아도 그렇게 연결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받았으니 현실 속에서도 구원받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어때요? 끝까지 계속해서 믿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느 때는 믿고 어느 때는 안 믿고 환경에 따라서 그럴 수밖에 없다고는 인간의 이론을 가지고 상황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다. 이것은 사람의 변명일 뿐이에요. 하나님 지금 시험을 당하나 참아내라고 그랬죠. 참으라고 그랬죠. 시험 당할 때 참으라고. 예, 시험은 뭐예요? 주어진 환경이에요. 환경에서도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참아내고 그 믿음을 지키라는 것이에요. 그래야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것이 온전한 구원인 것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예수 믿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하는 얘기예요. 네가 구원받았다고 그걸로가 아니다. 항상 복종이래요. 그러면 그들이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대로 믿지 않아서. 그러니까 선두에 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러나 이 땅에 오실 때는 죄인의 모습으로 오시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 그만큼 너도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네가 받은 그 구원을 온전히 이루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하고만 말로만 하고 있고 그 마음의 자체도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으니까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국 간다고 생각해요. 천국 간다는 것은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불교도들까지도 죽으면 천국 간 줄 알아. 어제도 어느 분 만나서 그랬더니 전혀 믿지도 않는 그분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래요. 그분은 천국 가셨다고, 얼마 전에 천국 가셨다고. 그래서 예수 믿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안 믿었대. 그럼 천국 안 갔죠. 지옥이란 말은 안 해줬어요. 몰라요. 근데 우리 믿는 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죽으면 무조건 천국 간 줄 알아. 근데 왜 그런 말을 하는가? 믿지 않는 자도 우리 영혼의 본국, 본향이 천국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은 그거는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사람은 천국에 대한 본향에 대한 그 소망이 있어. 그래서 천국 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떻게 해야 갈지 그 길을 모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고서는 구원이 없고 예수를 믿지 않고는 천국 가는 길이 없어요. 그러면 그 믿는 것이 어떻게 믿느냐? 진실되게 믿어야 되는데 그 진실되게 믿는 것은 말씀을 믿어 순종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순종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이것은 사람의 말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이 사람 말에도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은 오죽하면은 로마서 12장 13장 1절로서 2절에 말씀했어요. 세상의 권세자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그에게 복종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다고 그랬어요. 한번 보세요. 로마서 13장. 근데 사람 말 안 듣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로 2절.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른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아멘. 맞습니까? 그냥 쓰여진 말씀이 아니에요. 복종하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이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에베소서 6장을 봅니다.
6장 5절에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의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할렐루야. 어떻습니까? 우리가 상전이 돼야 돼요. 경영자가 한번 돼보라 이게요. 내가 밑에서 월급쟁이 했을 때하고 내가 구멍가게라도 하는 사람하고 달라요. 구멍가게는 책임자야. 모든 것을 책임져야 돼요. 그렇죠? 흥망성쇠가 자기에게 달려있어. 가게가 잘 되고 못 되고는 자기에게 달려있어. 세상 탓이 아니에요. 네. 내가 어떻게 하느냐예요. 어떻게 경영을 해야 이익을 남길까? 그래서 부지런해야 돼요. 열심히 써야 돼요. 성실해야 돼요. 그리고 많은 정보를 수집해서 그것을 내 걸로 취해서 내게 좋은 방법으로 이끌어 가야 돼요. 그래서 근본이 남기는 것이에요. 시장에서 100원짜리 사왔으면 이걸 모든 경비를 제하고 내가 생활을 하고 살 수 있는 방법, 그리고서 남아야 되겠죠. 저축이 돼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내가 얼마를 받아야 될 걸까? 그것까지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100원짜리 사오면 300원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원리예요. 장사 원리. 근데 100원에 가졌으니까 200원 받으면 남겠지? 아니에요. 손해예요. 내 인건비를 생각해봐. 내 인건비를 그냥 갔다 온 거, 아이고 몇 시간 갔다 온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 시간이 엄청난 귀한 돈이에요. 그래서 시간은 돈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장사를 하면 그 장사는 100번 실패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럼 다음에 그것을 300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알았다 할지라도. 그만큼 경영자가 되는 건 달라요. 그래서 모든 걸 생각해야 돼요. 감가상각을. 그런데 종업인은 어때요? 종사자는 그저 자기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하루만 지나가면 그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거예요.
천지차입니다. 그래서 큰 기업을 하고 있는 총수들이요, 잠잘 시간이 없어요. 예? 잠자다가도 불현듯 생각나면 일어나서 또 생각하고. 예? 그냥 돈 버는 것, 그냥 재벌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밑에 있는 사람들은 맨날 사업주만 돈 벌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산다고 누리고 산다고 그래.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밑에 생활을 할 때는 우리 70년대 벤츠 타고 다니는 회장, 바로 삼성이나 이런 분들, 그거 봤을 때는 에휴, 전부 다 밑에 사람들 실컷 일해가지고 피땀 흘려서 번 돈 자기네들 누리고 산다고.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내가 사업을 해보니까 아니다. 봉급 주고 돌아서면 바로 또 다음 달 봉급을 생각해야 돼. 그만큼 힘들어요. 그럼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천국 들어가는 거 그렇게 쉬우면은 아무나 개나 소나 다 믿죠. 천국 가는 것이 결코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나라에 뭐 수백만, 천몇백만 해도 과연 그들 속에 천국 들어갈 자가 몇일까? 그냥 소문처럼 떠도는 간증에서 보게 되면은 유명한 목사님도 지옥에 있더라 하는 말을 하던 거예요. 그래서 목사라고 해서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저 자신도 두려워요. 그만큼 천국은 힘들고 어려운 곳이에요. 그러니까 좁은 길, 협착한 길, 아무도 찾지 않은 길이라고 주님의 단정 지어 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자, 이 말씀만 보고 마칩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7장 13절로 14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것이 율법이요 강령입니다. 네. 궁극적인 것이 이거예요. 맨 마지막이. 네. 산상수훈에서 이 말씀이 그래서 대접하라는 거예요. 대접이 뭐 국수 대접하라는 것 아니에요. 네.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순종하는 데 대한 대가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 말씀에 이어서 지금 13절, 14절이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연관시켜서 말씀을 봐야지 한 절 한 절씩만 봐버리면 그 말씀의 의미를 몰라요.
우리 신앙, 진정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피나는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향해서 로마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 사도가 했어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할렐루야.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셔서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받고 천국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변함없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게 하셨으니 우리도 변함없으신 주님 앞에 변함없는 믿음으로 주의 약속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